전쟁터로 변한 고향을 떠나기 위해 목숨을 건 피아니스트의 이야기, 영화 《전장의 피아니스트》가 내일 개봉합니다. 또 매튜 맥커너히 그리고 스칼렛 요한슨, 리즈 위더스푼 등톱 스타가 총 출동한 애니메이션 션싱투게더도 오늘부터 관객과 만나는데요. 지성과 감성에서 미리 확인해 보시죠. 13요 터키야 و ب 나 د ي ن ع 전쟁으로 얼룩진 시리아를 탈출해 마음껏 음악을 할수 있는 오스트리아 빈으로 떠나려는 카 그는 소중한 피아노를 팔아 돈을 마련하려 했지만. 극단주의 무장단체, 의 총격에 피아노는 망가지고 맙니다. 동네 아이들은 피아노를 고칠 도구들을 찾아다주지만 꼭 맞는 부품이 없어 난항을 겪죠. 그러다 카림의 것과 같은 브랜드의 피아노가 다른 도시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그는 부품을 찾기 위해 목숨을 걸고 길을 나섭니다. 영화 《전장의 피아니스트》는 전쟁터가 된 고향을 떠나기 위해 피아노를 구해야 하는 한 피아니스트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데요. 수많은 위협을 뚫고 도착한 도시. 카림은 그곳에서 자신의 희망을 찾고 무사히 탈출할 수 있을까요? Listen you guys. I have dreamt of p e r f o r m i n 24 hours and I am not going to waste a 전 세계 최고의 무대에 서기 위해 다시 한번 뭉친 버스터 분과 친구들.

애니메이션 싱트게더는 2016년 개봉한 싱의 후속작으로 버스터 문과 크루들이 최고의 소를 만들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과정을 담았는데요. 귀에 익숙한 글로벌 히트곡들과 화려한 스테이지가 어우러져 보는 내내 눈과기를 즐겁게 만듭니다. 영화 전장의 피아니스트와 애니메이션 싱트게더는 이번 주부터 관객과 만납니다.